안녕하세요. 샤론로즈 마스터 김혜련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신제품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은 다이어트 식품입니다. 애터미 슬림바디 풋사과 애플페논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애플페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은 다 들어본 이름인데요. 애플페논이 우리 몸에 다이어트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 건강기능식품이면서 개별 인정형을 받은 우리 애터미 슬림바디 풋사과 애플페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굶지 않고 먹으면서 재미있게 하는 다이어트 식품, 건강기능식품이고 개별 인정형인 애터미 슬림바디 풋사과 애플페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풋사과로서 250배의 농축한 우수한 다이어트 소재이고요. 식약처 개별 인정형으로서 풋사과 추출물 애플페논 건강기능식품입니다. 풋사과는 45개의 폴리페놀이 들어있습니다. 애터미 애플페논 두 포를 먹음으로 인해서 풋사과 45개를 먹은 것과 같습니다. 이 풋사과 추출물 애플페논에는 600ml가 함유되어 있고요. 다이어트 식품 100% 식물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어디든지 휴대하기 편리하고요. 또 맛있게 먹을 수 있으며 또한 물이 없어도 쉽게 섭취할 수 있는 그런 건강기능식품으로 나왔습니다. 애플페논은 풋사과가 긴지 아니면 풋사과가 아닌지 정확하게 알아보시고요. 선택하실 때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있는지도 꼭 확인하신 후에 구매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반 숙성 사과에 비해서 폴리페놀 양이 무려 10배 이상인 풋사과에 들어있습니다. 일반 사과는 저희 애터미 애플페논에 들어있지 않고요. 풋사과, 온전히 풋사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100% 풋사과로 이루어져 있고요. 3에서 4cm 정도 크기의 4g짜리의 무게를 기준으로 해서 풋사과를 엄선을 했습니다. 이 안에는 10배, 일반 사과에 비해서 10배 이상의 폴리페놀이 들어있어서 익지 않아 가지고 시고 떫은 맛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100% 식물성 다이어트 원료로 되어 있는 이 풋사과 추출물 애플페논은 하루 600mg을 섭취했을 때 12주를 섭취하고 난 후에 그 결과, 테스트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12주를 섭취한 후에 변화된 것은 체중의 감소, 허리둘레 감소, 엉덩이 둘레 감소, 그리고 BMI 지수 감소, 복부 내장 지방 면적 감소, 총 복부 지방 면적 감소가 있었고요. 섭취를 중단하고 난 후 4주 후에 다시 한번 체크를 했을 때 지속적인 감소가 이루어졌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복부 내장 지방 면적이 감소되었고 총 복부 지방 면적이 감소되었습니다. 자, 12주 동안 20세에서 65세까지 남녀를 기준으로 섭취하게 한 후에 몸무게는 74.1kg의 평균적으로 된 이 몸무게의 44명의 사람을 섭취하게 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던 것입니다. 이것은 일본에서 테스트한 것이고요. 미국이나 일본, 유럽 등에서 미용이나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으로 널리 알려진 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맛은 아주 사과맛, 젤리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물이 없어도 쉽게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먹었을 때 쫀득쫀득하고요. 탱글탱글한 식감이 아주 느낌이 상당히 좋고요. 입안에 들어갔을 때 단맛이 돌고요. 신맛도 약간씩 돌면서 젤리를 먹는 것처럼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한 포에 20칼로리가 들어있는데요. 하루 두 포를 먹으니까 40칼로리를 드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원료로는 우리 그 프락토 올리고당과 에리스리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에리스리톨이라는 것은 우리 그 혈당에 대한 부하가 낮으면서 칼로리가 거의 없는 그런 그 설탕 성분의 설탕 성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보존료가 들어있지 않고요. 합성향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풋사과 그 맛 그대로, 그 향 그대로를 그대로 우리가 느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제품입니다. 애터미 슬림바디 풋사과 애플페논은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인 거 확인하시고요. 또 내용량으로 봤을 때는 한 포에 15g짜리가 28포가 들어있습니다. 하루에 두 번 드시면 되겠는데요. 드실 때는 식사 전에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가격은 23,000원으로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가격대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구매해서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애터미 슬림바디 풋사과 애플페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렇게 먹고 있는 이 애플페논, 이건 절취선을 자르고요. 여기에 이렇게 탱글탱글한 젤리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탱글탱글하고요. 단맛이 있고요. 신맛도 약간 있고요. 아주 맛있습니다. 자, 이거 드실 때는요, 임산부나 어린이, 또 수유하는 엄마, 아기에게 수유하는 엄마는 의사에게 상의한 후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